난소 기능 저하 진단을 받으셨고 찾아보니까 한번 나빠진 난소는 다시 좋아질 수 없다고 하더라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어, 한의학적인 치료로서 난소 기능에 대해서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좋아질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먼저 좋아질 수 없는 부분은 나의 난소에 남아있는 난자의 개수를 늘릴 순 없어요 그리고 나의 난소에 남아있는 난자들이 염색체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그걸 바꿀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난포가 제대로 잘 자라지 않는 난포 성장 기능에 대해서 회복을 할수 있고 난자의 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. 폐경 진단을 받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나의 난소에는 난자가 1 0 0개 이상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숫자의 난자가 남아 있죠. 근데 문제는 뭐냐? 그렇게 많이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밖으로 끄집어낼 방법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난자가 받고 나오려면 즉 자연적으로는 배란이 되거나 혹은 시험관을 준비하는 분들은 채취를 할수 있으려면 난자를 품고 있는 그 주머니에 해당하는 난포가 자라야 돼요. 난포 성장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이 난소 기능자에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난포가 아예 자라지가 않아서 난자가 채취 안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한의학적으로는 난포 성장 기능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치료로 들어가게 되는데요. 난소의 양기를 충만시키면서 난소의 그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도 굉장히 가느다랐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영양분이 잘 공급될 수 있도록 혈류를 개선시켜주고, 난소와 자궁 부위에 이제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서 혈류 순환이 제대로 안 되는 분들은 자궁을 따뜻하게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난소 기능 강화를 위한 한약 복용 등을 통해서 난소 기능 강화를 위해서 한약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